잘했다. 잘했다.
아, 기립이 나오고 있습니다. 네. 기립이 나오고 있습니다. 네. 기립이 나오고 있습니다. 네.
와, 진짜 표정 연기가.
조민규 씨 정말 혼신의 무대. 예. 영혼을 갈아 넣은 듯한 무대 잘 봤습니다.
잘했다, 잘했다.
야,
진짜.
진짜.
아, 너무 잘했어.
자, 5초 뒤에.
우리끼리 약속한 것들 다 했어.
5! 특히 백지영 씨가 좀 약간 충격을 받은 듯한 느낌을 좀 받았거든요.
표정이 진짜 광대 같았어요.
네.
정말 너무 몰입이 됐고
표정 때문에 눈물이 막 이렇게 올라왔어요.
연기가 이렇게 표현하면 좀 너무 그럴지 모르겠 신들렸던 것 같은 막 그런 느낌이 나면서 기쁜 걸 연기를 해야 하지만 고뇌가 있는 사람을 지금 위에서 연기하고 있는 조민규 씨의 감정도 저는 좀 느껴진 것 같아요.
그러니까
보는 사람이 느끼게 하는 게 쉽지 않아.
그럼 저렇게 느꼈다는 것은 정말 연기를 잘했다는 거지.
오, 그렇지.
이 무대 자체가 저한테 어떤 영화 속의 한 장면처럼 제가 지금 이 나이가 먹어서 앞으로 이 장면이 저한테 깊게 남을 것 같아요. 그 정도로 지금 너무나 좋은 무대였어요.
감사합니다.
조민규 씨가 이렇게 눈물을 좀 흘리신 것 같은데.
아, 사실 저도 이 노래를 딱 들었을 때 그 막 괜찮다라고 이제 마음에 되새기던 제 자신을 마주한 것 같아가지고 되게 제 자신이 확 와닿았던 그런 곡이어서.
예.
근데 멤버들도 있고 근데 멤버들이 무대를 되게 많이 도와줬거든요.
예. 네.
그래서 준비 과정도 막 떠오르고.
사실 저는 뭐
예. 예.
<clears throat> 그러니까 민규가 너무 가족 이제 가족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이걸 <clears throat> 이 무대를 준비하면서 네.
네.
이 무대를 준비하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민규에게 이제 이야기해주고 이렇게 정말 최고의 무대를 만들어주고 싶어가지고 그랬었는데 <clears throat> 오늘 그걸 하나도 안 빼놓고 다
예.
준비를 해왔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튼 뭐 결과를 떠나서 그 포레스텔라를 대표해서 이 솔로 무대 잘 꾸며줘서 너무 고맙다라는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.
아, 예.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워낙 그 과정을 다 지켜봐왔기 때문에 또 우리가 모르는 부분이 좀 나으실 것 같아요.
눈물이 다 나네.
그러니까 더.